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천준호 의원입니다. 임기가 일 년도 남지 않은 오세훈 시장이 세계문화유산 종묘의 천년 역사 경관을 강탈하려 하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결국 유네스코가 요청한 종묘 일대 세계유산 영향평가를 받지 않기로 결정해 국가유산청에 공식 통보했다고 합니다. 세계유산 영향평가는 세계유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업에 대해 조사를 하고 세계유산의 가치를 해치지 않는 방안을 마련하는 공식 절차입니다. 유네스코가 서울시에 이 절차를 받으라고 권고한 것은 분명한 경고입니다. 종묘에서 바라보는 경관을 고려하지 않고 사업을 강행하면 세계유산 취소 가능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유네스코는 천구백구십오 년 종묘를 세계유산, 문화유산으로 등재할 당시 세계유산 구역 내 경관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인근 지역 고층 건물 인허가는 없음을 보장할 것이라는 내용을 명시한 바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이를 알면서도 어떻게 자신의 임기 내에 종묘 앞마당에 백사십이 미터 초고층 건물을 세우기 위해 세계유산의 가치를 지켜낼 최소한의 절차조차 완전히 묵살하는 것입니까? 오세훈 시장은 최근 인터뷰에서 법원이 지지해준 사업이라고 대법원 판결을 왜곡해 호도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은 조례 삭제를 인정한 것일 뿐 이 사업을 지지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판결문에서 현행 문화유산법 십이 조와 십삼 조 삼 항을 언급하며 조례를 삭제하더라도 현행법상 건설공사의 시행자는 국가유산청장의 지시에 따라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법령을 통해 무사유사, 문화유산을 보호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한 것입니다. 미래세대의 밥그릇으로 싸움을 걸었던 오세훈 시장이 이번에는 미래세대에게 천년을 물려줘야 할 역사유산을 빼앗겠다고 나선 셈입니다. 최근 오세훈 시장은 종묘에서 바라본 경관이 아닌 초고층 빌딩 높이에서 내려다본 종묘의 사진을 들고 나와서 종묘가 돋보인다는 궤변을 늘어놓기도 했습니다. 오세훈 시장이 서울시장을 십 년이나 했지만 그렇다고 수백 년, 천 년을 넘게 이어질 역사 경관을 함부로, 함부로 훼손할 권한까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무리하게 종묘 앞 초고층 빌딩을 일방적으로 강행하려는 그 이해를, 이유를 도저히 알 수 없습니다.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오세훈 시장의 기행각은 한강버스 사업에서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한강버스 사고 발생 사실을 은폐했습니다. 시민의 제보로 폭로되지 않았다면 여전히 많은 사고들이, 사고의 사실들이 묻혀 있었을 것입니다. 높이 이 미터, 무게 오천백 킬로그램의 철제 부표를 한강버스가 충돌해 넘어뜨리는 사고가 났는데도 오세훈 시장은 국정감사에서 안전에 별 문제 없는 것으로 보고받았다고 위증했습니다. 사고 기록을 뺀 거짓 자료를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제보자는 이런 서울시의 태도에서 세월호가, 세월호가 떠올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서울시는 사고 발생 시 대응할 순환구조대나 적정 용량의 예인선, 재난안전통신망 단말기도 확보하지 않은 채 한강버스 운행을 강행했습니다. 어제는 서울시, 어제는 한강버스 선착장과 도교에 바로 지난달까지 총 십 회의 보수 공사가 있었다는 사실도 새롭게 보도되었습니다. 아하, 장마철 한강 수위가 높아질 때 다른 선착장들은 멀쩡한데도 유독 한강버스의 선착장이 기울고 도교가 파손되는 사고가 있었고 선착장과 도교 연결부에 금이가 용접하거나 교체한 경우도 모두 일곱 번에 달했다고 합니다. 명백한 졸속입니다. 한강버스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민의 안전입니다. 서울시장이 지켜야 될 최우선의 가치도 시민의 안전입니다. 그런데 지금 오세훈 시장은 도대체 혼자 무엇에 쫓겨 그렇게 급하게 일을 추진하는 것입니까? 시장 한 사람의 치적을 쌓기 위해 시민의 안전을 볼모로 잡아도 되는 것입니까? 오세훈 시장에게 경고합니다. 자신의 치적을 쌓기 위해서 천년 서울의 가치, 천만 시민의 안전을 해치려는 시도를 즉각 중단하십시오. 조급함을 내려놓고 시정을 정상화하십시오. 절차를 지키고 사회적 합의를 거쳐 안전을 점검한 뒤에 사업을 진행해도 늦지 않습니다. 오세훈 시장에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은.